안녕하세요. 부테크 가이드 신목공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분양정보입니다. 많은 부동산 유튜버들이 이 분양 아파트에 대해 수개월 전부터 정보를 제공하였는데요. 역대급 로또 분양이 될 거라는 예상에 고가점 청약 대기자분들이 기다렸던 분양 아파트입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분양에 대해서 입지 분석뿐만 아니라 분양가 비교, 주변 아파트 시세 분석, 확보된 예상 프리미엄, 자금계획 등 유용한 정보로 영상을 제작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 일 점 이오 배속이나 일 점 오 배속으로 시청 바랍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수도권 공공택지에 민간 분양하는 아파트로 서울, 인천, 경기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뿐만 아니라 일 주택자도 청약을 넣을 수 있는 엄청나게 좋은 분양 아파트입니다. 추첨제 물량이 있어서 저가점 무주택자 및 일 주택자도 청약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불행히 저는 청약 예치금을 증액하지 못해서 청약 자격이 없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겠습니다. 동탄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이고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 중심에 위치하여 주위에 업무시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동탄 테크노밸리가 있고 차량으로 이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가 있어서 일자리가 풍부합니다. 동탄역은 황금역세권 또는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불리는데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개통하여 운행 중인 에스알티 고속철도 정차역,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A 노선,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하는 인덕원 동탄선과 동탄신도시 트램이 있습니다. 이 네 개 노선에서 가장 각광을 받는 노선이 지티엑스 A 노선인데요. 현재 동탄에서 삼성까지 걸리는 시간이 칠십칠 분에서 약 이십 분으로 한 시간가량 단축이 됩니다. 이로 인해 거리상 아주 먼 동탄에서 서울 생활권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 사업도 착공을 앞두고 있어 수원, 의왕, 안양으로 이동이 아주 수월해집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이며 경부고속도로 지상에는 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동탄역까지 도보 오 분 안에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게다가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좌측 동탄여울공원과 북측 중앙공원, 우측 경부고속도로 지상공원으로 삼면이 둘러싸여 있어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가 더욱더 빛날 지역으로 아파트 가치가 상승할 요인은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 일정을 보면 오월 십일에 특별공급 청약이 있고 오월 십일일에 일 순위 청약이 있습니다. 당락의 승관을 알리는 당첨자 발표는 오월 십팔일에 있고 정당 계약은 오월 삼십일일에서 유월 삼일까지 사 일간 진행합니다. 특별공급과 일 순위 자격이 되시는 청약자분들은 꼭 빨간색으로 달력에 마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로또 당첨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단지 배치는 정남향과 남동, 남서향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로얄동을 뽑으려면 백일 동, 백이 동인데 앞으로 남쪽 복합시설 용지에 어떤 빌딩이 들어온지에 따라 뷰가 막히냐 안 막히냐로 판가름 나겠습니다. 백일 동 이오 삼오 라인과 백이 동 사오 라인 사선으로 동탄 어월공원 뷰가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이 있는 백사 동 일호, 이호, 삼호 라인에서 경부고속도로 지상공원 뷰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피스텔 빌딩으로 이용될 백오 동 때문에 백일 동 일호, 이호 라인과 백삼 동 일호, 이호 라인은 뷰가 막히는 답답함이 있을 듯 합니다. 좌측 사진은 중층에서 바라본 경부고속도로 뷰이고 우측 하단 사진은 최상층에서 바라본 경부고속도로 뷰입니다. 높은 곳에서 바라본 뷰가 끝내주네요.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되고 공원이 생기면 더 멋질 듯 합니다. 우측 상단 사진은 디에트르 퍼스티지 남쪽 앞에 있는 복합시설 용지로 몇 층 높이의 빌딩이 들어서냐에 따라 뻥뷰를 가진 로얄층이 판가름 날 듯 합니다. 뻥뷰를 가진 아파트가 가치를 더 부여받는 것은 이제 상식이지요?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화성시 거주자, 수도권 거주자만 청약이 가능하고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화성시 이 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공급 비율은 화성 거주자 이 년 이상 삼십 퍼센트, 기타 경기 이 년 이상 거주자 이십 퍼센트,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도 이 년 미만 거주자 오십 퍼센트로 가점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총 오백삼십일 세대 공급에 특별공급 이백이십구 세대와 일반 공급 삼백이 세대로 구분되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일반 아파트에 비해 건설 공기가 무지 긴 편입니다. 특별공급은 논외로 하고 일반 공급을 세부적으로 구분해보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팔십 에이 타입이 팔십 세대인데 화성당해 청약자가 이십사 세대, 기타 경기 청약자가 십육 세대, 수도권 청약자가 사십 세대를 가지고 경쟁을 하게 됩니다. 팔십사 비 타입의 팔십일 세대도 이런 식으로 경쟁을 합니다. 팔십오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경쟁을 하게 되는데 백이 에이타입 칠십이 세대에서 가점제 삼십오 세대 중 화성 거주자 십일 세대, 기타 경기 칠 세대, 수도권 팔십팔 세대를 가지고 경쟁을 하게 되고, 추첨제 삼십오 세대는 수도권 무주택자 이십육 세대, 낙첨된 무주택자와 처분조건 일 주택자가 구 세대를 가지고 복불복 뽑기를 진행합니다. 저가점 무주택자와 일 주택자는 추첨제에서 당첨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분양가를 비교해보면 동탄역 롯데캐슬이 이 지역에서 대장아파트가 될 예정인데 이천십칠 년 십이월 팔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고 당시 분양가가 삼십사 평 기준 로얄층이 사억 팔천이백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온 동탄역 헤리엇 분양가는 삼십칠 평 기준 로얄층이 오억 육천삼백팔십만 원이었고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분양가는 삼십삼 평 기준 사억 팔천팔백육십칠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한 세 개의 아파트들의 평당가는 동탄역 롯데캐슬이 약 천사백팔십만 원, 동탄역 헤리엇이 약 천오백사십만 원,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가 약 천오백만 원입니다. 평당가가 소폭 상승을 했지만 입지가 비슷한 동탄역 롯데캐슬과 비교해보면 이 년 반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분양 평당가는 약 오십만 원 정도 상승해서 너무너무 착한 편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로또 분양 아파트란 게 생기게 되는 것이지요. 현재 동탄역 주변 아파트들은 거의 신축급들만 있는데요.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이천십오 년 이월에 입주한 동탄역 시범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이고, 가장 신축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이월에 입주한 동탄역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삼 차 아파트입니다. 시세표에 나와 있는 아파트들의 삼십삼 평형 기준 실거래 평당가는 약 사천만 원이고 매도호가 평당가로는 사천오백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삼십삼 평형을 현재 가치로 산출하면 십삼억 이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분양가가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해서 오억이 안되지만 오억이라고 가정하면 실거래가 기준 시세차익이 팔억 이상이 납니다. 매도호가가 십사억에서 십오억으로 매물이 나와 있으니 미래 시세차익은 십억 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지금까지 이렇게 큰 로또 분양 아파트는 처음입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에서 분양했던 아파트와 서울 고덕 강일지구에 분양했던 아파트들보다 시세차익이 큽니다. 게다가 분양가가 너무 착해서 자금 압박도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자금계획을 한번 세워볼까요? 발코니 확장비, 유상옵션 비용, 취득세, 법무비 등을 포함하지 않고 순수하게 분양가만 가지고 자금계획을 살펴봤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로얄층 기준으로 분양가가 사억 팔천팔백육십칠만 원입니다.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에 오월 삼십일일 계약할 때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 유월 삼십일에 십 퍼센트가 또 필요합니다. 총 약 구천칠백칠십삼만 원이 유월 말까지 필요한 자금입니다. 그리고 중도금 사 회차를 허그나 에이치에프 보증으로 대출을 실행하고 중도금 오, 육 회차는 잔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에 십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에 십 퍼센트가 또 필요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입주할 때 잔금 이십 퍼센트 납부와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를 상환해야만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 입주할 시점에 대출 가능 금액은 케이비시세 십이억이라고 가정하면 사 점 이억이 됩니다. 즉, 계약금 이십 퍼센트와 중도금 오 회차, 육 회차 이십 퍼센트, 총 분양가의 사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 있으면 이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여기서 중도금 오, 육 회차 잔압할 여력이 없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이 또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도금 오 회, 육 회차를 입주할 때까지 연체를 하시고 잔금 대출을 받아서 납부하면 됩니다. 대신 연체이자가 발생한다는 점은 인지하셔야 합니다. 즉, 당첨자분은 계약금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디에트르 퍼스티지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백이 에이 타입도 백팔십사 에이 타입과 같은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는데, 다른 점은 입주할 때 케이비세가 십사억이라고 했을 때 대출 가능 금액이 사 점 육억으로 계약금 이십 퍼센트 자금과 합해도 분양가를 커버할 수 없어서 자기 자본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더 필요하게 됩니다. 과천이나 서울 고덕 강일지구에 분양했던 아파트들에 비해 필요 자기 자본이 엄청 적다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엄청 개꿀인 분양 아파트지요. 마지막으로 당첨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입주 시점에 케이비세가 얼마가 될 것인지를 예상해야 합니다. 동탄역 주변은 미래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입주 시점에 케이비세가 십오억이 넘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케이비세가 십오억이 넘으면 대출이 한 푼도 안 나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입주 시점에 백이 에이 타입은 케이비세가 백 퍼센트 십오억이 넘을 것으로 보이고 팔십사 에이 타입은 케이비세가 십오억이 넘을 수도 있고 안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플랜 B를 가지고 있어야 하니 잔금은 자기 자본 백 퍼센트로 납부한다고 가정하에 자금 계획을 세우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당첨 커트라인을 예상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로또 분양으로 엄청 핫했던 동탄역 헤리역과 과천 르센토 데시앙, 고덕 강일 제일풍경채의 당첨 커트라인을 살펴보면 육십 점 후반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는 수도권에 분양하는 마지막 로또 분양으로 알려져 엄청나게 많은 고가점 청약자들이 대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역대급 당첨 커트라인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개인적으로는 당해가 칠십 점에서 칠십이 점, 기타 지역이 칠십이 점에서 칠십사 점, 수도권이 칠십삼 점에서 칠십육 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제가 예측한 당첨 최저 가점은 순수하게 저만의 생각이니 맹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를 포함한 수도권 유주택자와 타 지역에 거주해서 청약 자격이 안 되어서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우리에게도 곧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피스텔 총 삼백이십삼 세대가 유월에 분양 예정이니 이때 청약을 넣으셔서 당첨을 노려보세요. 오피스텔 분양고가 나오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청약 전략을 잘 세우셔서 필히 청약을 넣으십시오. 마지막일 수 있는 로또 분양에 당첨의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당첨을 기원합니다. 굿럭!